질문, 수다스러운 마음을 어떻게 통제하고 멈출 수 있을까요? 스와미 니란자난다 사라스와티의 대답. 우리는 마음을 멈추기 위해 매우 열심히 노력합니다. 앉을 때마다 생각이 떠오릅니다. 우리는 불안해지고 갈등이 생깁니다. 마음의 한 측면이 다른 측면과 싸우면서 더 큰 긴장감이 쌓입니다. 우리는 짜증이 나고 혼란스럽고 우울해집니다. 이 끊임없는 수다에서 벗어나기 위해 우리는 수다가 멈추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주의를 돌릴 수 있는 외부적인 무언가를 찾게 됩니다. 주의가 다른 곳으로 옮겨가고 그곳에 있는 무언가에 집중되면 우리는 수다를 떠드는 마음을 관찰하는 것을 멈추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은 매일매일 수다를 계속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사실을 의식적으로 집중하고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균형을 잡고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해 어떤 종류의 침묵과 평화를 찾으려고 할 때만 그 수다를 의식하게 됩니다. 마음과 싸우는 것을 멈추고 마음을 관찰하기 시작하세요. 마음이 어떻게 수다를 떨고 있는지 보자고 말하세요. 수다를 객관적으로 관찰하세요. 제3자가 되어 그 과정을 관찰하세요. 시간이 지나면 의식이 높아지면서 마음의 수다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우리 태양계에서 화성과 목성 사이에 있는 소행성대처럼 수많은 바위와 돌들이 여기저기 떠다니고 우리는 화성을 지나가려고 하지만 우리 우주선이 그 바위들에 부딪혀 지구로 돌아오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바위들과 싸우고 투쟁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에서도 일어나는 일입니다. 마음의 움직임, 생각, 수다를 단순히 관찰하세요. 바위가 어느 방향에서 날아오는지 관찰할 수만 있다면 그 관찰을 통해 바위 위나 아래로 항해하여 반대편으로 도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관찰이며 이를 위해 안타르 모우나 내면의 침묵 수행이 있습니다. 탄트라의 명상이라는 책에서는 안타르 모우나 수행이 생각과 관련해서만 설명되어 있지만 같은 기법을 사용하여 다양한 성격의 충돌과 감정과 욕망, 증오, 분노, 질투, 연민, 사랑 또는 조화의 급상승을 다룰 수 있습니다. 관찰하고 그 다음에 인간의 성격을 묶고 있는 그 벨트를 빠져나가는 방법을 찾으세요. 그 벨트를 빠져나간다면 다시 평온이 찾아올 것입니다. 따라서 안타르 모우나를 연습한다면 먼저 생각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떠오르는 감정과 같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세요. 모든 경험과 성격의 표현을 거치면 마음의 영역이 깨끗해질 것입니다. 마음의 영역에 갇혀있는 한 여기에서 한 발자국 잘못 내디디거나 한 발자국 잘못 내디디면 마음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느리지만 꾸준하게 진행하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입니다.